네, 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이게 비가 온다 했는데 여기 전라도도 지금 비가 지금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또 여기는 댐 근처에 이게 또 뭐 찌를거리가 있나 한번 보러 왔는데, 지금 이게 이 이름이 국수나무래요. 우리 자주 먹는 국수 있잖아요. 그 국수에다가 나무요. 예, 뭐 줄기 보니까 지금 이게 원래 국수나무가 줄기가 볼펜 정도밖에 안 한대요. 보니까 딱 비슷, 비슷하거든요. 지금 볼펜 줄 크기만큼밖에 안 돼요. 근데 얘도 뭐 흔히 볼 수 있는 건데 저기 효능이 있대요. 국수나무 효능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국수나무는 어, 용도는 당뇨하고 비만으로 쓰인대. 그리고 민간요법으로 국수나무 아까 저희가 보여줬던 가지, 그 가지를 소미곡목이라 해서 수시로 채취해가지고 햇볕에 말려서 쓰고, 당뇨나 협심증, 비만에 말린 것을 십오 그램을 물 칠백 리터에 넣고 달여서 마시면 된대. 유사종으로는 나비국수도 있고 개국수, 섬국수, 나도국수.
나도 국수.
응, 나도국수라는 나무도 있다네.
나도 국수다 하는 나도 국수.
언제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
나도 국수. 예.
응. 국수나무의 효능으로는 혈당 조절이 있는데, 이중 껍질로 된 국수나무는 천연 인슐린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혈당 조절하고 수치를 안정시켜주고 다이어트. 옛날 사람들이 어, 몸이 붓고 살이 찌고 둔해질 때마다 다이어트용으로 사용해왔대. 오호, 다이어트.
그러면 다이어트 좋은데 이거 그렇게 먹는 거야?
어허.
같이 말했던 것처럼?
응, 그렇게 먹는데. 그리고 국수나무는 큰 부작용은 없다고 하니까 잘라서 건조해가지고 어, 차로 끓여 먹으면 매우 효과적이대. 어, 나는 잘라서 먹어야겠어.
지금 자세히 보시면 지금 봉우리가 여기는, 여기는 봉우리가 지금 아직 꽃이 안 폈는데 아주 이게 보시면은 지금 꽃이 펴 있어요.
다이어트.
지금 이렇게 뭐 하얗게 이쁘게 펴 있어요. 지금 카메라 성능이 안 좋아서.
꽃이 진 거야.
아, 여기는 지금 펴 있어.
아, 그래?
펴 있는데 지금 카메라 성능이 안, 그렇게 안 좋아서 지금 자세히 못 보여드리는데 아무튼 이쁘게 펴 있어요.
음,
지금 아주 한 군데에 여러 개가 지금 펴 있습니다. 지금 꽃이 있어요.
응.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려면 아까 말한 것처럼 십오 그램에 물 칠백 밀리리터 넣고 달여 마시고, 보통 먹는 방법은 음, 국수나무 삼십 그램하고 물 이 리터를 넣어갖고 약한 불로 한 시간 반 정도 끓인 후 보리차처럼 먹으면 된대.
그냥 물로 그냥 섭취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당뇨 있고 한 사람은 이것을 물같이 먹으면 되겠지. 딱히 부작용이 없으니까.
어, 당뇨, 어, 당뇨에 좋다면은 많이 좋은 건데. 예.
음.
자, 여기까지 국수나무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부탁해요.